Ready, go!
뭐가 안 되신다고요?
지금 컴퓨터 킬 때 종종 멈췄었는데 지금은 아예 부팅이 안 돼가지고.
네. 부팅이 안 된다는 게 전기는 들어가요?
네, 들어가긴 해요. 근데 모니터에서 화면 아예 안 나오고.
모니터에서 화면이 안 나온다고요?
네.
일단 뚜껑 열어볼게요.
네.
뭐 따로 해보신 거 있으세요? 뭐 램을 빼봤다든지.
아니요, 그런 거는 아니었어요.
전혀 해보신 건 없고요. 일단 켜볼게요.
네.
네, 전기 들어갔고요. 그러면은 삑 소리 화면 나오는 건데?
근데 이 화면이 안 나올 때도 있고 나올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.
일단 지금은 한 방에 나왔어요.
네.
우리가 뭐 따로 한 거 없어요.
네네네. 또 쓰다가 갑자기 화면이 그냥 툭 멈추고 그러고 또 다시 진행 안 되고 그래가지고.
네. 그게 키면 바로 나오는 거예요? 아니면 어쩌다 그냥 얘가 기분 나쁠 때 한 번 나오는 거예요?
한 10분, 20분 쓰다 보면은 그냥 툭 하고 갑자기 화면이랑 그런 거 다 멈추고 그래가지고.
근데 그게 매번 10분마다 그러는 거예요? 아니면 어쩌다 한 번씩 10분마다 하고 나머지는 뭐 3시간, 4시간 막 이러는 거예요?
3시간, 4시간 이럴 때도 있어요. 근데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멈추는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한 이틀, 3일을 이제 회수 때문에 수리를 못 하긴 했는데.
네, 지금 일단 켜지는 건 정상적으로 켜졌어요.
네.
지금 보면 오늘 또 두 번, 뭐 굉장히 여러 번 멈췄네요.
네.
오늘 또.
네.
예기치 않은 시스템. 오늘이 28일 맞죠?
네.
정상적으로 종료되지 않았다는 게 엄청 많네요. 데스크탑 윈도우 매니저가 멈췄다고 되어 있고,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프로그램도 멈췄다고 되어 있고, 어제도 엄청 많이 멈췄네?
네.
거의 매일 그러네요.
요 근래에 계속 쓰다가 계속 멈춰가지고.
메이플 게임도 하다가 멈추고, 뭐 파란화면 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멈춰버리는 거죠.
이게 그냥 뜨 하면서 그냥 화면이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그렇게 어떻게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.
네. 일단 지금은 안 멈추고 잘 되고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. 우리의 기본적인 검사를 좀 해볼게요.
네네네. 네.
일단 SSD 검사 먼저 해볼 거예요.
네.
ADATA SU800 256기가 들어가 있네요.
네.
아이고, 불량 블록수가 하나 있네요.
네.
지금 SSD는 고장난 상태예요. SSD는 바꾸셔야 돼요.
아, 네.
그 다음에 WD 1테라짜리 하드가 들어있으신데 요거는 상태가 정상이라고 나오고, i7 7700에다 램도 16기가 SSD 하드 그래픽은 1660 슈퍼. 그 당시 때는 완전 게임용 컴퓨터였네요.
네, 처음 살 때는 게임용 사가지고.
예. CPU량이 낮은 게 아니고 컴퓨터도 낮은 사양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 속도가 훨씬 잘 나와야 되는데 170밖에 안 나오는 거는 SSD가 문제가 있고 이거는 무조건 교환을 하셔야 되세요.
네. 아, 네.
SSD가 일단 고장난 게 그 멈추시는 첫 번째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.
아, 네.
요거는 OCCT라고 해서 컴퓨터에 부하를 걸어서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.
네. 네.
부하를 걸었을 때 혹시 멈추는지, 그러니까 온도가 높아서 높고 다운되거나 그런 컴퓨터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부하를 걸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.
네.
지금 좀 돌아가. 온도가 높으니까 좀 팬이 빨리 돌아가네요.
네.
CPU 온도가 64도, 지금 64도 정도 됐어요.
네.
다음 그래픽카드를 또 이번엔 갈궈볼게요.
네.
아까는 CPU 해봤고, 일단 CPU하고 그래픽카드 테스트 했을 때는 특별히 문제는 안 보여요.
네.
이 상태에서 또 해볼 수 있는 게 접촉 불량 때문에 멈추는 경우도 있거든요.
네.
일단 SSD 때문에 확률이 있지만 지금 현재 멈추지 않으니까 내가 한번 컴퓨터를 때려 볼 거예요.
네.
이 컴퓨터는 때려도 크게 상관없어요.
네.
때렸는데 멈춘다 그러면 접촉 불량이기 때문에 확률이 높아요.
네.
지금 때렸는데 마우스 잘 움직이거든요.
네.
이 얘기는 컴퓨터 지금 잘 버틴다는 얘기예요. 또 한번 때려 볼게요. 멈췄다. 지금 마우스 꼼짝 않고 멈춰있죠?
네네네.
이러면 뭐 접촉 불량이나 이런 것 때문일 확률도 있는데, 네, SSD는 바꿔야 되는 상태고, 컴퓨터가 두 가지 문제가 일단 보여요.
네.
그 SSD 고장 나 있다는 거, 그 다음에 컴퓨터가 건드릴 때 멈춘다는 거. 요거 자꾸 그러는지 한번 더 껐다 켜서 해봐야 돼요. 자, 컴퓨터가 켜졌고 마우스 지금 정상적으로 움직여요.
네.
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또 때렸을 때 멈춘다 그러면 부속 접촉 불량 문제일 확률이 있어요.
네.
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또 멈췄죠? 지금 마우스 꼼짝도 안 해요.
네.
요거는 접촉 불량 문제가 뭔가 있네요.
음.
일단 내가 본인한테 얘기를 해주면, 이 컴퓨터는 지금 256기가라는 SSD가 들어가 있거든요.
네.
이 SSD는 교체하셔야 돼요. 고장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.
네.
두 번째가 접촉 불량 문제가 있어요. 요거는 우리가 뜯어 가지고 부속을 빼서 하나씩 접점이랑 세척을 할 거예요.
아, 네.
접촉 불량 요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, 그래픽카드하고 램을 빼서 접점 청소를 좀 해볼게요.
빼서 드릴 거고요. 삼성 거 500기가로 변경하셨어요. 원래 252였는데 바꾸게 되면 500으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삼성 거 500으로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원래 꽂아져 있던 게 1번과 3번에 꽂아져 있었는데 일단 2번, 4번에 한번 꽂아서 진행을 해 볼게요. 특별히 문제가 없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더 나을 테니까 2번, 4번에 꽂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켜봅시다. 켜졌고요. 네? 삑삑삑 소리가 나네. 2번, 4번을 안 한 이유인가? 1번하고 3번에다 꽂아 볼게요. 자, 1번, 3번으로 다시 바꿨습니다. 켜볼게요. 네, 삑 소리 한번 났네요. 2번, 4번에 뭔가 문제가 있나 봐요. 윈도우즈 잘 뜨고 인터넷 잘 되는 상태입니다. 소리도 나고 있고, 이 상태에서 본체를 한번 때려 볼게요. 또 멈추는지.
미국과 건지 의지를 강조했다고 통신은 전했습니다.
지금 안 멈추고 잘 되고 있고요.
북한이 지난 26일부터 이틀 동안 평양 난수도 유사도에서 최고인민회의를 열고 핵 위협 정책을 발표했습니다.
소리 잘 나고요. 잘 됩니다. 또 때려 볼까요?
조선중앙통신은 한국의 국제적인 보고했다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법의 핵 강화 공동
네, 잘 됩니다. 지금은 안 멈추고 이제 잘 됩니다. 해결이 됐어요. 요거 ADATA SSD 삼성 걸로 바꾸고요. 그 다음에 접촉불량 해결했습니다.
정당하고 적절한 중재 조치.
작업 끝.